이번에는 고기 접기를 해볼 텐데요. 고기 접기는 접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세한 방법은 워크북을 참고해 주시고요. 먼저 가 방법으로 접어 보겠습니다. 고기 접기는 색종이의 대각선을 먼저 접은 다음에 배웠던 방법으로 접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은 다음에 폅니다. 다시 대각선을 기준으로 반씩 접어줍니다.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상태에서 더 진행합니다. 선생님처럼 따라 접어주세요. 고기 접기 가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. 고기 접기 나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기본형은 아이스크림 접기와 같습니다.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접기를 완료하면 뒤집습니다. 한쪽 끝을 다른 꼭지점으로 접습니다. 접힌 색종이를 다시 뒤집습니다. 뒤집은 상태에서 선생님처럼 종이를 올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워크북을 참고해 주세요. 반대쪽도 따라서 접습니다.
다시 뒤집어서 펴면 고기접기 나가 완성됩니다.